제가 아는 사자성어 중에 하나는 장미단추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아, 장미단추. 장미단추. <laughs> 아.
장거리에서 보면 미남 미녀인데 단거리에서 보면 <laughs> 다들 못생겼더라.
마마?
한국에 요즘 보면 사자성어들이 요즘 이제 인터넷 시대고 그러니까.
제가, 예, 제가 장미단추 때문에 한번 고생했습니다. 어떻게 선생님은 장미단추도 모릅니까? 하고 장미단추 길면 아름답고 짧으면은 추하다. 이게 뭐지? 이래서 순간적으로 이게 뭔 소리지? 이랬더만 아, 참 멀리서 보면은 다 잘생겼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못생겼더란 말 아닙니까? 요즘 사람들의 그 뭐랄까 특이한 그 센스. 그건 뭐
한 사자성어 그렇게 써놓고 보면 저도 십구 금으로밖에 생각.
마마?
사자성어가 아니고 이건 그냥 뭐 신조어? 유행어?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도 그런 센스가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신조어들 나오면 저도 못 알아듣습니다.
음.
그러니까 중국에 가면 제일 괴로운 게 유행어를 갑자기 쓰면요.
음.
그 이런 느낌 있잖아요. 예를 들어 한국어를 제가 옛날에 학교 다니는 시절에 배우던 사람이 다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다.
네.
그러고는 한국을 접할 일이 없죠. 오랜만에 한국에 다시 왔고, 와, 캡이에요. 이게 뭔, 뭔 소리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에 한 놈이 와갖고, 아, 짱이네요. 라고. 뭔 소리야? 이래고.
<laughs>
그 다음에 온 놈은, 우와, 대박! 이러니까 앞에 사람들이서, 예? 왜, 어디, 어디 대박이 있어요? 이러는데. 그런 느낌. 그러니까 중국어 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뭔가 하면, 저는 현지 생활을 하는 게 아니니까, 그 유행어 특히.
음. 네.
한 번씩 나오면 저는 진짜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랄까 방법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매체를 계속 접해야 돼요. 싫어도 우리 무슨 뭐 오락 프로부터 해갖고 온갖 그 뭔가 티비 방송 그다음에 이런 그런 것들을 자꾸 접해야 되는 거예요.
음. 보면 요즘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 이 전 네티즌들이 워낙 센스도 있고 뭐 그러니까 어떨 때는 못 알아듣는 것도 있지만 어떤 건 뭐 뜻을 듣고 참, 야, 정말 센스가 넘친다 이런 말들이 많지 않습니까?
음. 네. 아, 예. 참 그쵸.
그런 점에서 중국의 코로나 전국에 중국에 새로 생긴 뭐 신조어라든가 이런 게 있을까요?
아, 이 문자를 하다 보면요.
네.
문자만의 특이한 어떤 그런 그 뭐랄까 유행 표현, 코로나 이후로 생긴 건데 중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말이 그 인사말 중에 하나가 어휴 오랜만이네.
네. 네. 네.
비엘아이 우양마, 비엘아이 우양마, 비엘아이 우리가 헤어진 뒤로, 우리가 그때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난 뒤로 우양마, 별일 없나 별탈 없나 이 말이죠.
别来无恙吗? 네.
너무 많이 쓰는 말이에요.
네.
교과서에도 나와요. 실제로는 사용하지도 않고 교과서에나 나오는 말이 요즘 문자로 자주 옵니다.
음.
근데 이제 오는데 중국은 띄어쓰기 같거든요.
네, 네.
그 비엘아이 우양 이래 와야 되는데, 아, 특히 우리 실제로 뭐 마라든지 이런 말 있잖아요. 물어볼 때 쓰는 말.
네, 네.
그러게 그 문자 쓸 때는 그게 안 써요.
아, 그런가요?
문자 쓸 때는 그게 그냥 함축적으로 쓰는 거예요.
음, 우리처럼 그쪽도 단축해서, 어,
그죠? 어. 아주 굉장히 짧아져요. 그러면 비엘아이 우양? 그럼 응, 응. 뭐 이런 정도로 나오는 보통 답이 이루어지는데 비엘아이하고 띄우고 우양인 거예요.
음, 띄우고, 요, 예. 그럼, 네,
그 이게 참 뭐, 뭐 이런 이런 구태의연한 인사를 해서 뭐, 뭐 내가 이거 답을 해야 되나 했는데 허허허 이래 밑에 우리말로 크크크가 오는 거예요.
예, 예,
하하도 오고 중국말로. 그 가만 보니까 이게 이제 유행인데 뭔가 하면 코로나 시대에 제일 많이 하는 인사가 别来无恙인 거예요.
음,
别는 다른 뜻도 있죠, 중국말로. 이별을 할 때 별자도 되지만 에!
네.
别做不要喝 뭐뭐 하지 마라 不要 don't도 뜻도 되거든요.
어, 네.
그럼 别来이라면 뭡니까? 别来 오지 마.
아, 오지 마라.
어, 그러니까 别来는 너 오지 마. 无恙 나 괜찮으니까.
음,
그 다시 말해서 예, 别来无恙 다시 말해서 네가 안 오면 난 괜찮아도 되고, 어, 네 오면 나 위험한데 코로나인데 그래서 안 와.
음, 아, 띄우면 그렇게 되는군요. 어,
네가 안 오는 게 나 도와주는 거야.
음, 시절에, 사회적 거리두기 시절에 나온 신조어.
네가 안 와야 내가 괜찮아. 오지 마. 예, 그렇죠, 그렇죠. 중국말로 소위 말해 사회적 거리를 이제 두는 거죠. 그러니까 안 오는 게 도와주는 거다라는 말로 이제 그 많이 쓰다 보죠.
예. 别来无 恙.
别来无恙. 다들 한번 만나야 되는데 빨리 만나서 술 한잔 해야죠. 그러니까 어, 别来无恙.
음,
어? 이거 갑자기 왜 앞뒤가 좀 안 맞지? 이러면 이제 와서 왜 인사지? 그러니까 안 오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막 그런 말이 된 겁니다.
아, 어, 전혀 다른 의미가 됐네요.
그래서 그렇죠. 완전 다른 말이에요. 원래는 그동안에 별거 없으셨습니까? 라는데 네가 안 와도 돼. 오지 마. 나는 별일 없으니까 일부러 나 봐주러 안 와도 돼.
음,
였는데 어느 순간에 변해서 네가 안 와야 내가 괜찮거든. <laughs> 그러니까 안 오는 게 도와주는 거다. 라는 말로 변한 거죠. 그래서 뭐 실제 대화는 없지만 주로 이런 문자상의 유행어.
네.
예.
어, 저도 안 그래도 지금 저기 단둥 쪽에 있는 사람하고 신년 되면 보지 않겠냐 이랬다가 지금 신년에도 못 보게 생겨서 뭐라고 한마디 보내줘야 되는데 이거 보내줘야 되겠네요.
음. 예. 예. 아, 예.
네.
别来.
别来
예. 띄우고 无恙.
뭐야.
<laughs> 또 이상한 게 있어요. 왜 우리나라 사람도 그렇지만은 그냥 한마디 하면 될 거 굳이 문자로 여러 수십 번 수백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는지는 모르는데 그냥 전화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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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 하고 싶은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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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싶은데 그러지를 못하니까 매일 문자로 하니까 사실 중국어 처음에는 처음 문자 보는 사람 힘들거든요.
그건 옛날, 옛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네.
뭐 습관이 되고 나면 예, 습관이 되면 이거 장난 아니지만 이제 처음에는 아, 이 속도를 못 따라하는 거예요.
아, 그, 그렇겠죠.
예.
선생님, 그 자판으로 중국어를 하세요?
예, 예.
쓰세요? 어,
처음에 제 기억납니다. 중국에 가서 처음 이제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 옛날 그 이, 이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거 가지고 문자 보낼 거라고 중국 문자에서 어디쯤 이러면서 나 어디에 있는데 그러니까 곧 도착해로 말하려고 가면서 봐라.
음,
말로 하면 될 걸 굳이 문자로 보내갖고 문자 어떻게 치는 거야 하면 찾아야죠. 그죠? 马上到马上到 하려는데 马上이 어디 그 쉬운 말을 갖다 찾는데 이거 어떻게 치는 거야? M 치고 A 막 하고 몇 번 치고 가다 보니까 이미 도착한 거예요. <laughs> 그, 그런 시절도 있었죠. 그런데 지금이야 뭐 중국 문자 보는 게 더 빠릅니다만은 그래서 참 영감으로서 한마디 하는데 효율성에 있어서 잠깐 불만이 많아요. 예를 들어 날씨가 좋은 줄 알았는데 비도 약간 오고 지금 황사도 심하고 하니까 대비를 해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을 보내면 저는 보내죠.
음, 네.
근데 요즘 사람들 절대 그렇게 안 해요.
그렇죠.
예, 맑을 줄 알았음. 웬열, 비옴, 먼지 많음 하고 문자가 한 열 개 오는 거예요. 그러면 한 번에 보내도 될 걸 꼭 여러 수십 번 나눠갖고 보는 거, 그 심리를 아직 잘 이해를 못했는데 우리는 자꾸 하나로 함축하려고 그러고 요즘 사람들 전부 자꾸 막 늘리려 그러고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막 적응을 못하는 약간 이 라떼 세대.
뭐,
예.
뭐 문화는 계속 바뀌는 거니까요.
음, 예.
변화하고.
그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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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절에 제 생각해 봤어요. 그 삐삐 시절 그야말로 문자 한 번 보내는데 얼마 하던 항상 예 우리는 문자를 한 번 일 회 보낼 때 돈이 한 번 나간다라는 그 강박관념이 박힌 세대고 요즘 사람들이야 뭐 한 통을 보내나 수백 통 보내나 뭐 돈 나가는 건 아무 상관없는데.
아, 그래, 그, 아, 그렇죠. 음. 아. 그 뭐 사회 전 분야 다 그렇죠. 뭐 제가 지금 여기 또 촬영하고 있지만 저도 약간 필름, 필름하고 테이프 세대라서 그 뭐 찍는데 쓸데없는 찍고 있으면 그 필름 아깝게 뭘 계속 찍고 있나.
예. 예. <laughs> 막 예.
진짜 찍을 것만 찍어야 되는데 요즘 스마트폰 나오고 뭐 카메라 필름 안 쓰고 파일로 저장되니까 막 찍어도 되지 않습니까?
금방 지우니까 예. 음.
아끼지 않고 뭐, 뭐 어느 분야나 뭐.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맞아요. 그 그런 차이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아무리 신세대인 척해도 신세대의 그떤 버릇이 들었다고 하는 척해도 뼛속까지 이미 아날로그의 그 세대.
그 보면 요즘 축약해서 이렇게 말하는 문화들 짧게 이야기를 빨리빨리 하는데 뜻이 다 들어가 있는 점에서 저는 이 그 고사성어, 사자성어 이런, 이런 것들이 지금 시대에 뭐 잘 맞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clears throat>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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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가 우리 중국어에도 도움이 되면서 중국 역사와 문화에도 좀 도움이 되고 시적절하게 써서 좀 폼이 날 만한 그런 사자성어나 고사성어를 선생님께서 좀 선정을 해서 좀 알려주시면 어떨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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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앞으로 연재할까요? 그거 제가 되게 멋있겠는데.
일단 한번 해보고 시청자 여러분들의 반응이 없으면 집어치우는 걸로.
예.
<laughs> 반응이 좋으면 계속 해보고. 말 나온 김에 오늘 딱 하나만 해주실 게 있을까요? 신년을 맞아서 그래 좀 뭔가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고사성어나 뭐 사자성어 덕담으로 좀 써먹을 수 있게요.
음. 어, 저 같으면 역수행주 어때요?
역수, 역수행주.
행주. 예, 역수행주.
역수행주, 물이 거꾸로 흐를 때 행주를 빨아야 된다.
<laughs> 예. 자, 강물이 이렇게 흐릅니다.
네.
방향이 항상 우리의 고저가 있으니까 강물 흐르는 방향이 있죠, 그죠?
네네. 음, 어.
자, 그런데 역수라고 하는 거는 강물이 흐르는 반대 방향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행, 갈 행자에 주, 배를 져 나간다.
아, 행에다가 배, 배주자를 쓰나요?
예, 예.
아, 이 역수행주가 중국어로 읽으면
逆水行舟，逆水行舟，예, 行舟, 예, 逆水行舟.
니쉐 싱조 싱조.
뭐 배를 노를 저어 가는데 강물이 흐르는 물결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강물을 거슬러 배를 저어 올라간다.
아, 거슬러 올라간다. 흐르는 강물을 그거네요.
어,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에 보통 말하는 게 중국 사람들이 불진적퇴.
아, 역수행주. 아, 불진적퇴.
불진, 나아가지 않으면 그것은 즉, 나아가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그것은 퇴.
나아가지 않은. 아, 불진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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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이 아니고 즉, 즉.
적, 적, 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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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불, 불진즉퇴.
즉, 퇴.
아, 나가지 않은 것은 곧 퇴각하는 것이나 후퇴함이다.
그것은 예, 후퇴함이라. 물러났습니다. 다시 말해서 뭐랄까 힘드니까 다들 손을 놓지 않아요.
아, 음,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참 게으르다 보니까 뭐 하던 게 있는데 자꾸 손을 놓게 돼요. 아, 이게 다음에 하지 뭐, 다음에 언젠가 한번 하지 뭐 그런 식으로 하는데 그 자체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점점 내려가는 거다.
음, 음,
내일은 내일에 해가 뜰 거야가 아니고 힘든 거는 다 알아요. 그래도 쉰다는 것은 퇴보를 의미한다. 힘들 때 강물을 거슬러 노를 저어 올라가는 그런 힘을 내자.
음. 이게 고사로부터 유래한 사자성어인가요?
뭐 이거는 그 딱히 정해진 고사가 아니고 뭐 말 그대로 그 여러 사람이 인용을 했었죠.
음,
그러니까 역수행주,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배라는 말이 이제 정형화되고 나서 그 말을 만든 게 역수행주.
음, 네.
그래가지고 예.
음, 우리 강산에 형님의 흐르는 강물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 을 중국 사람들이 무슨 뜻이냐 물어보면 逆水行舟이렇게 설명을 하면 되겠군요.
음. 예. 야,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새해를 맞아서 이렇게 김성민 쇼를 다시 했는데, 아, 딱 김성민 쇼가 아까 우리의 시작은 나는 옳고 넌, 너는 틀리다.
<laughs>
아시타비라는 <laughs> 성으로 시작해서 逆水行舟, 逆水行舟, 역수행주, 역수행주라는 힘을 우리 주는 그런 사자성어로 어,
예, 逆水行舟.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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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말까지 합시다. 사자성어니까 불진적퇴.
역수행주면 불진즉퇴라.
불진적퇴라. 나아가지 않으면 그것은 이꼴 퇴각이다.
음, 음,
예. 멈추지 말고 지금 이럴 때일수록 뭐랄까, 아이고 가만히 있으면 배는 자꾸 뒤로 갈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그때 어쩐다 뭐 발버둥 오리발이라도 뭐 오리발짓이라도 하면서 그 자리라도 지키기 위해서는 뭔가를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코로나는 뭐 언젠가는 끝나겠지만 원래 군생활도 병장 말기 때 제일 조심해야 되고 늘 끝날 때 저 차도 꼭 목적지 도착하기 직전에 사고 나고 막 이런 거라서 이제 치료제도 나올 거고 백신 접종도 시작될 거고 하니까 이럴 때 우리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역수행주 불진즉퇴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낙엽도. 음. 예. 야, 그 마무리 정말 잘하신다. 부럽다. 어떻게 말을 그렇게 잘하세요? 아니, 나도 한때 약 장사해라 소리는 들었는데 나보다 약 더 잘 파실 것 같아. <laughs> 약을 제가 제조하고 파는 거는 그냥 담당을 어떠실까요? 우리 우리 한번 어, 이런 거 찍으면 안 돼요?
맛방 언니가 차가 퍼져가지고 양재동 센터에 들어갔다는 <laughs> 소식이 조금 전에 맛방 언니 들고 저, 저
아,
여자들은 뭐 마시는 거 아니에요?
왜요?
이쪽에 위에 숫자가 몇으로 나와 있습니까?
삼십구로 나왔어요.
삼십구. 아, 그럼 이야기 되겠다.
저 다시 나갈게, 다시 나갈까요?
여자가 시집을 가려는데 다른 건 알겠는데 한 가지는 모르겠거든요.
아.
그거예요. 아, 그러고 아인데니.
방송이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야, 이거 재밌네요.